요즘 기생충이 암의 원인이다. 심지어는 우리 몸에 발생하는 모든 병의 근원 사실은 기생충 때문이었다. 우리가 먹는 음식물 속에 사실 이 기생충들이 득실거린다. 그래서 코로나에도 기생충약, 암에도 기생충약, 동물 기생충약을 우리는 수시로 먹어야 한다는 말도 나옵니다. 이 정도로 이 기생충이 일으키는 병에 대한 논란이 뜨겁고 또 괴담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암 치료를 위해서 기생충약을 먹었더니 암이 나았다, 이런 식으로까지 발전하곤 합니다. 기생충들이 실제로 일으키는 병 아주 많습니다. 사망에 이르는 암을 포함한 심각한 질환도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현실적인 문제를 생각해야 됩니다. 무슨 얘긴가? 우리 대한민국의 상황에서 이런 질환에 대해서 질병관리청이라든지 학자들이 아닌 일반 우리 국민들이 정말 그렇게 공포스럽게 생각해야 하는가입니다. 여러분, 말라리아라는 병 들어보셨죠? 이 말라리아는 지금도 세계에서 매년 1억 5천만 명의 환자가 발생하고, 이 아프리카 대륙 하나만 해도 매년 5살 미만의 어린이가 100만 명 넘게 사망하는 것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말라리아를 조심해야 할까요? 그냥 무시하고 안심하라는 뜻은 절대로 아닙니다. 하지만 맹목적으로 우리가 공포심을 가질 필요는 없다. 우리가 정확하게 알고 평소 생활 속에서 조심하면 되는, 우리나라에서 사실상 관계없는 해외여행이라든지 해외 체류 중에는 조심해야 한다. 우리가 제대로 알면 하나도 공포스럽지 않은데 대충 알면 항상 왜 공포스럽고 이 괴담이 입에서 입으로 또 인터넷을 통해서 전파됩니다. 오늘 강의는 우리가 조심해야 될 이 병을 일으키는 기생충 목록들을 총망라해서 그 기생충들이 일으키는 병들에 대해서 설명하고, 병원체, 전파 경로, 증상, 예방, 그리고 이들 기생충들과 그들이 일으키는 질병들에 대한 국내 현황을 샅샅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토양 매개성 기생충들입니다. 크게 세 가지를 말씀드릴 텐데요. 회충, 요충, 편충입니다. 먼저 회충입니다. 아스카리스 lumbricoides라고 하는 토양 요래선충, 우리가 회충이다라고 부르는 토양 매개성 선충이죠. 오염된 날채소, 상추쌈, 김치, 먼지 등을 통한 경구 감염됩니다. 회충이 감염된 회충증의 증상으로는 일단 영양장애, 복통, 식욕부진, 메스꺼움, 구토설사, 복부 팽만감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쓸개관, 췌관, 충수로 탈출하는 경우가 많고, 일단 쓸개관에서 발견된 회충은 황달 그리고 담석을 유발시키기도 하고, 담도 폐쇄라든지 천공으로 이 외과적인 문제를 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럼 이거 어떻게 예방하느냐? 올바른 손 씻기, 음식 깨끗하게 씻어서 먹기, 그리고 인분을 위생적으로 처리해야 한다 등등입니다. 이 회충은 세계적으로 8억 명의 사람들에게서 발생하고 있을 정도로 아주 아주 흔합니다. 참고로 우리나라는 50년 전부터 매해마다 전 국민 장내 기생충 감염 실태 조사를 해왔습니다. 물론 요즘은 표본을 선택해서 합니다만, 아주 오래전에는 우리 학생 때 생각하면 아마 아 그랬지 생각하실 거예요. 학생들 다 전수조사를 할 정도로 정말 열심히 열심히 기생충 퇴치 사업을 벌여왔잖아요. 이렇게 전 국민 장내 기생충 감염 실태조사 결과 한번 볼까요? 71년도에 54.9%, 86년도에 2.1%, 2012년도에 0.025%, 그냥 제로입니다. 이건 그냥 잊어버리십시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머 그럼 유기농은 회충알이 있을 수도 있지 않냐 이런 질문을 하실지도 모르겠어요. 유기농에 회충알이 들어있을 수 있는 가능한 상황 한번 말씀드려 볼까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알았어 안심할게 라고 하실 것 같습니다. 어떤 상황에서 유기농의 회충알이 들어있을 수 있냐? 먼저 인분을 썩히지 않고 그대로 농작물에 줘야 됩니다. 어머 시작부터 인분으로 시작하네 지저분하다 하실 텐데 잘 들어보세요. 근데 이 인분에 회충의 알이 포함되어 있어야겠죠. 그런데 어때요? 우리나라 국민의 감염률이 0.025%밖에 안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그런 들어있는 인분을 잘 선택해야겠죠. 그리고 조건이 있습니다. 이 회충의 알이 있다 하더라도 직사광선에서 2시간 내로 사멸하기 때문에 유기농의 회충알이 있으려면 이 직사광선을 쬐기 전에, 특히 우리나라 여름은 거의 40도 넘어가는 더운 여름이잖아요. 그런 뜨거운 여름날이면 어쩌면 우리가 상추에 신선한 인분을 뿌려주자마자 바로 우리가 상추밭에 서서 기다리고 있다가 먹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 한 가지가 더 추가돼야 됩니다. 씻지 않고 바로 먹어야 됩니다. 아, 무슨 박사가 이렇게 지저분한 얘기를 하냐 하실 텐데, 한마디로 유기농 상추에 우리가 걱정하는 회충알 묻어 있어서 내가 먹을 수 있다는 걱정은 그냥 여러분 잊어버리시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다음은 편충증입니다. Trichuris trichiura라고 하는 토양 유래 선충이 병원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토양 매개성 선충이다 하게 되면 채소, 김치, 이런 물, 토양 이런 데 묻어있는 자충 포장란은 우리가 경구 섭취해서 감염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가볍게는 위장 증상에서 시작을 해서 중증 감염이 되게 되면 복통, 만성설사, 점혈변을 본다든지 또 빈혈, 체중 감소, 드물게는 직장 탈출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떻게 예방하느냐? 올바른 손 씻기, 그리고 인분의 위생적인 처리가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자그마치 15억 명, 15억 명 하면 세계 인구의 24%거든요. 15억 명이 감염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엄청나죠. 전 국민 장내 기생충 감염 실태조사 결과 한번 볼까요? 71년도에는 65.4%, 86년도에 4.8%, 그리고 2012년도에 몇 프로인지 아세요?
0.41% 정도. 그럼 이런 궁금증이 생길 수 있겠죠. 극히 뭐 일부가 감염됐다 하더라도 사람하고 사람 간에 전파되는 건 어떨까, 이런 궁금증이 있으실지 모르겠어요. 제가 나중에 한꺼번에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지만 사람과 사람 간의 전파 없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기생충 괴담이라는 게 대부분 이런 식입니다. 전 세계 인구 뭐 75억 명 중에 5분의 1이니까 거의 15억 명이 감염돼 있다. 이건 뭐 상상하기 어려운 정말 무서운 거죠. 그런데 저는 우리 국민은 그냥 잊어버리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현실적으로 맞는 것. 이게 기생충 감염에 대한 우리 현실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충증을 한번 볼까요? Enterobius vermicularis, 이게 병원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장내 선충이죠. 고대로부터 알려진 우리 인체를 숙주로 정착하는 기생충이에요. 요충증은 그럼 증상이 뭐냐? 항문 주위가 가렵고 피부 발적, 종창, 습진, 피부염, 2차 세균 감염, 복통, 설사, 야뇨증, 그리고 불안감, 불면증을 호소하기도 하고, 합병증으로는 뭐 충수돌기염이라든지 질염, 육아종이 그 합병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예방책이 뭐냐? 우리 집단 구성원들이 손톱 잘 깎고 목욕 잘하고 손 씻기 잘하고 속옷이라든지 침구를 깨끗하게 삶아서 빠는 거, 침실, 거실, 놀이방, 교실 이렇게 먼지 청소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 역시 잊어버리세요. 우리나라 전 국민 장내 기생충 감염 실태 조사 결과를 보면 71년도에 1.3%, 86년도에 3.6%, 2012년도에 몇 퍼센트인지 아세요? 0.0007%, 그냥 제로입니다. 이 요충은 사람 간에 옮겨 다닐 수가 있어요. 위생적이지 않은 환경에서 침구류를 통해서 옮겨 다닌다든지, 아니면 항문을 가렵다고 막 긁은 손으로 나도 모르게 악수를 한다든지. 근데 문제는 이미 제로라서 옮길 게 없어요. 그래서 항문을 아무리 긁고 우리가 악수를 해도 옮길 게 없습니다. 아니, 김 원장 오늘 듣다 보니까 오늘 방송 좀 지저분한 것 같아. 김소형 이미지 이러다가 다 망가지는 거 아니야? 뭐 그러셔도 상관없습니다. <laughs> 그런데 이 요충이 세계적으로는 엄청 흔합니다. 선진국에서도 이 요충이 30%가 넘는 양성률을 보이는 보고가 있는 가장 흔한 장내 선충입니다. 그래서 선진국에서는 요충에 대한 논문도 많이 나오고 꽤 의미 있는 사회적 위생 주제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그냥 잊어버리십시오. 잊어버리는 게 낫습니다라는 말씀을 드려요.